나는 30세 이상 여성을 위한 보정형 브래지어를 20년 동안 설계한 전문 디자이너입니다. 나의 고객들의 재구매율은 100%입니다. 그 이유는 제가 디자인한 브래지어를 입으면 가슴이 작아 보이고 전체적으로 날씬해 보이기 때문입니다. 편안함을 유지하면서 360도로 가슴을 지원하고 처지거나 외방된 가슴을 개선합니다. 가슴이 작아 보이는 동시에 시각적으로 가슴 전체를 5cm 상승시킵니다. 당신의 몸매를 20대로 돌려줍니다. 코르셋의 디자인 방식을 처음으로 브래지어에 적용하여 편안함을 보장하면서 가슴을 지원하고 교정합니다. 얼음 실크 소재를 사용하여 가볍고 통기성이 좋으며 두께는 단지 0.1cm, 미끄럼 방지 디자인으로 브래지어가 위로 올라가지 않습니다. 여름에 하루 종일 입어도 덥고 불편함을 느끼지 않습니다. 한 달 동안 입으면 가슴이 처지지 않고 다양한 가슴 질환을 효과적으로 예방할 수 있습니다.